괴산의 한 시골마을 어르신들이 하루가 멀다하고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노인회 체육시설인데요. 당구장부터 파크 골프장까지 다양한 생활 스포츠를 통해 건강과 활기를 찾아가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괴산군 불정면. 콩 농사를 주업으로 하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한적한 마을의 정적을 깨는 소리, 다름 아닌 당구공 치는 소리입니다. 지난 시월에 준공된 괴산군 불정노인회 체육시설. 이곳에 조성된 당구장은 지역 어르신들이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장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실내 게이트볼장 한 곳만이 유일한 노인 체육시설이었습니다. 때문에 어르신들의 신체 활동과 여가 생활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체육시설에 당구장이 조성되면서 건강 유지는 물론 여가 활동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내가 한 이십오 년? 암만 쳐도 이 손에 익질 않아가지고 안 돼요. 운동이 잘 되죠, 이게. 여자고 남자고 이걸 치면 운동이 많이 돼요.
지금 우리 지역이 시골이잖아요. 사실 당구장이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텔레비나 보고 앉아서 <laughs> 졸다가 이렇게 하죠, 이제.
고령화 사회로 변해가는 시대 속에서 노인의 건강, 취미, 여가 활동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 생기기 전에는 일부 그 괴산 시내 복지관으로 놀러 나갔죠. 이제 여기 생기니까 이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은 이용하기가 좋지.
칠십 넘어 팔십 내일 모레니까 밖에 있는 것보다는 나와서 동아리 활동하고 운동하는 게 훨씬 좋죠. 그러니까 건강에도 좋고.
여성 회원을 포함해 마흔두 명으로 구성된 당구 동호회. 불정 노인의 체육시설의 당구장은 노년의 삶을 인생의 휴식기에서 인생의 활동기로, 그리고 마을엔 활기를 불어넣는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불정 면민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건강한 우리 취미생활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또 모든 정보도 나누고 또 여기 와서 이제 즐기면서 그러니까 너무 활력이 넘치고 너무 좋죠.
이게 생기기 전까지는 일을 하시고 동호인들이 괴산까지 가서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데까지. 근데 이거 생기고는 거의가 다 여기서 같이 운동을 하고 서로 대화도 하고 살아가는 일 얘기도 나누고 꼭 운동의 장이보다도 우리 삶의 장이 될 수 있는 이런 것 같습니다.
주말 이른 아침 손에 골프채를 하나씩 든 사람들이 속속 파크 골프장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 한 사백이십 명 정도. 평균적으로 육십이, 삼 세 정도, 이 정도 됩니다. 이 잔디를 밟고 걸으면서 서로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정감도 나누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아주 나이 많으신 분들이 거의 많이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파크 골프는 공원에서 비교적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주로 노년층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미니 골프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건강 증진과 커뮤니케이션 효과가 뛰어나 생활 스포츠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저 한 육 개월 됐어요. 저는 이거 하면서 어, 살을 좀 많이 뺐어요. 한 팔 킬로그램? 서민은 운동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게 경제적으로나 뭐는 좀 뭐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자기 시간만 여유만 있으면 자기 건강 지키는 데는 진짜 일 등인 것 같아요.
건강에 좋고 나이 드셔서는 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관절은 무리도 안 가고 유산소 운동도 되고.
일반 골프와 비슷한 규칙에 저렴한 비용으로 한두 시간 동안 구 홀이나 십팔 홀 경기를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 걷기 운동 효과가 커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은 스포츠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특히 힐링하기 좋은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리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돈이 안 들어요. <laughs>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어, 쉽게 접할 수 있고 시간이 되면 거의 매일 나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골프채를 휘두르고 공을 따라 걷다 보면 닫혔던 입이 열리고 대인 관계도 늘어납니다. 골프장 전체가 흡사 마을 사랑방 같이 훈훈한 분위기입니다.
우와, 대박 났네. 이런 일도 다 있네, 여기서. 아, 이거 맘이 같지 않네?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으로 초고령화 사회에 접어든 괴산군의 시골 마을.
우리 괴산은 지금 저 육십오 세 인구가 사십이 퍼센트다 해서 초고령사회에 진입했어요. 어르신들을 위해서 시니어 친화형 체육관을 백이십억짜리 저때 공모사업에 선정이 됐고, 민간하고 같이 해서 노인 친화형 맞춤형을 지금 각 지회나 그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노년에 행복한 괴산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최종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생활 스포츠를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은 물론 여가, 취미 생활로 노년층의 삶의 질을 높여가고 있습니다.